혈압이라는 거는 절대 완치를 바라고 접근을 하지 말고 평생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어머님들께서 이제 친한 친구, 아, 나는 이거 먹고 혈압약 뗐어, 뭐 이거 먹고 뭐 뭐가 좋아져서 그런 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 오해에 대한 진실에 관해서 풀어보도록 이제 교수님하고 저하고 한번 질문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의사에게 제가 그러면 물어봐 한번 해주세요. 자, 자 갑니다. 의사에게 물어봐!
자, 그럼 고혈압에 대한 궁금증 들어볼까요?
저 혈압이에요. 바나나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바나나를 아침에 저게 밥 안 먹고 그걸 먹거든요. 근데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그게 또 안 좋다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좋다 하는 사람이 있고 이래가지고는 음, 어떤가 하고 질문 좀 하려고 그러는.
자, 하나, 둘, 셋.
둘, 셋. 네, 사실 바나나는 어, 칼륨이 풍부한 음식이기 때문에 심장에는 칼륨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바나나를 많이 섭취하시게 되면 어, 심장에 칼륨을 공급해 줌으로써 혈액순환이 더 잘 되고요.
네.
또 그, 어, 나트륨을 콩팥에서 배설해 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신진대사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 아까 어머니께서 말씀드린 그런 특수한 상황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 경우는 주로 콩팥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 그래서 만성 신부전을 앓고 계신 분들은 칼륨을, 어, 바나나를 많이 드셔서 칼륨이 많, 많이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 어, 고칼륨 혈증이 되게 되고, 그 고칼륨 혈증 때문에 심장에 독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예외적으로 바나나를 드시지 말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지만, 보통 일반적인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바나나하고 어, 혈압약하고 전혀 관계가 없고 오히려 더 심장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어머니 그런다고 삼시세끼 바나나 드시면 안 돼요, 어머니.
잘 들었습니다.
네.
어떤 할아버지가 혈압약을 혈압약을 먹으면은 밤일을 못 한다고 그러시는데 그런 거는 혈압약하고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입니다. 어, 특별히 이제 어, 남성분들께서 고혈압 약을 드시면서 어, 혹시 이것 때문에 성 기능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 이렇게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혈압약, 혈압을 조절하지 않고 고혈압 상태를 방치하게 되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합병증이 생겨서 성 기능이 떨어지는 것이고요. 혈압약을 꾸준히 드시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서 어, 혈압이 잘 조절되시면 오히려 성기능이 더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아, 그 할아버님께서 꼭 나중에 한번 찾아오시라고. <laughs>
아이고.
한방침이 어, 혈압이고 당뇨이고 그렇게 음, 꾸준히 맞아야 되느냐, 그렇지 않으면 그냥 중지해야 되느냐.
저, 제가 생각할 땐 제가 한의사이지만 그래도 병원에서 처방해 주시는 혈압약은 꾸준히 잘 드시면서 생활관리 패턴을 같이 해주시면서 치료를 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은 되고, 아마 어머님께서 그 한의원을 가는 그 행위 자체가 몸에서 운동으로 받아들여져서 도움이 됐을 수도 있어요, 어머니.
어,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어떤 거든지 간에 어느 정도 검증이 되고 위험성이 떨어져 있는 치료라 그러면 당연히 하시는 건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어머니. 그 대신 혈압약을 임의적으로 끊는다거나 그러지는 말아주세요, 어머니.
예. 나
네, 어머니.
뭐 오에스 뭐 안 물었어?
오. <laughs> 오 한번 해드릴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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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우리 어머니께서는 어떤 예. 것이 궁금하셔서 나오셨습니까, 어머니?
예. 제가 당뇨 혈압이 있는데요.
네, 어머니.
혹시 이제 감기 걸리거나 다른 데 아플 적에 그 약을 지어지 않습니까? 그러면 같이 먹어도 괜찮은지.
같이 먹어도 괜찮다라는 게 O, 같이 먹으면 안 된다라는 게 X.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감기가 걸리셨을 때는 특히 혈압약을 같이 잘 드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감기가 걸리게 되면 저희가 혈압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감기약 성분 중에 소염 진통제들이 많기 때문에 그 약 때문에도 혈압이 조금 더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상태에서 감기약을 내가 먹으니까 고혈압약은 어, 건너뛰자 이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하셔서 감기약만 어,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혈압이 너무 올라가서 나중에 응급실로 내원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음,
보통 감기가 걸리셨을 때는 약간의 어떤 간격만 두시고 감기약을 같이 복용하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왕진 의사가 전하는 특급 비법이 있습니다.
이 혈압을 관리하는 비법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눈 쫑긋 뜨시고 귀도 쫑긋 세우시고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 교수님 먼저 모시겠습니다.
예, 어머님들 제가 공개하는 왕진의사 특급 비법, 자, 이겁니다. 자, 손끝으로 박수치기. 이렇게 하시면 지압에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 혈액순환도 잘 되고요. 어, 쉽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기구도 필요 없고 어, 하루에 한 다섯 번씩, 아침에 다섯 번, 점심에 다섯 번, 저녁에 다섯 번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예.
자, 두 번째. 두 번째 비법. 손털기입니다. 손털기. 자, 누워서 다리랑 같이 이렇게 터시면 더 좋고요. 또 아침에 다섯 번, 점심에 다섯 번, 저녁에 다섯 번 이렇게 같이 해주시면 좋고요. 자, 세 번째. 주먹쥐기입니다. 주먹쥐기. 자, 이렇게 앞으로 펴서 다섯 번씩, 또 옆으로 해서 다섯 번씩 이렇게 하시면 혈액순환에 아주 많이 도움이 되고요. 예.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의사인 이 한창이 전해드리는 특급 비법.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바로 이겁니다. 자, 보시면 이 목 뒤에 여러 가지 혈자리들이 많이 있는데요. 일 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척추뼈 위쪽에 보면 머리뼈가 얹혀져 있는데 거기 사이에 커다란 동맥이 하나가 지나가요. 그래서 여기가 어떤 이 뒷목에 움푹 들어간 부위 있죠? 여기를 풍부혈이라 그래요. 풍부혈이라고 하는데 여기 자체를 꾹 이렇게 잡아주고 뒤로 지그시, 머리를 뒤로 지그시 지그시, 어머니 살짝 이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지그시 요렇게. 아파요, 되게 아픈데 여기를 자주 풀어주셔야 돼요. 여기를 자주 풀어줘야지 근육의 긴장도가 떨어지게 되고 근육의 긴장도가 떨어지게 되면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줘요. 그 다음에 조금만 이 센티미터 정도만 옆으로 가면 여기 약간 이 귀하고 이 풍부혈 사이에 또 여기에도 움푹 들어간 혈자리가 있어요. 여기도 아프지요. 여기는 풍지혈이라 그래요. 어, 여기는 풍부, 여기는 풍지. 양측에 있어요. 양측에. 양측에 이런 식으로 눌러주고 어머니 뒤로 한 목 뒤로 젖혀보세요. 요렇게 힘 풀어보시고 한 번 더 꾹 누르고 뒤로 요렇게 힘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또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어머니 살짝 숙여보세요. 숙이시면 여기 볼록 튀어나온 자리가 있어요. 여기가 해부학적으로는 경추 칠 번의 뼈가 가장 밀려나온 자리 중에 하나예요. 여기는 한의학적 대추혈이라 그래요. 대추. 척추의 가장 큰 뭐 위치, 큰 크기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대추라고 돼 있는데 이 대추혈 자체는 실제적으로 한의원에 가면 여기에 혈압이 좀 두통이 있다, 혈압 증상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 습부항, 피 뽑는 걸 많이 경험해 보신 어머님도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어, 그렇지, 그렇지. 이 대추혈도 누르면 어머니 뒤로 한번 목 뒤로 젖혀보세요. 아프지요, 여기도. 여기도 아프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우리가 급소라는 부위들 중에 하나인데 이 경혈이 이 대추혈도 지압을 해준다거나 그러면 여러분들 어머님들께서 혈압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고생하셨어요, 어머님.
어머님도 어떻게 특급 비법 들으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으셔요? 네. 이렇게 하고 나니까 몸이 왠지 개운하지요. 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왕진이 아닙니다. 네. 지금부터 박평복 교수님하고 저하고 어머님들 한 분 한 분 혈압도 재보고 어떤지 한번 얘기도 들어볼게요. 자, 모두 나오세요! <laughs>
두 의사가 직접 환자를 찾아온 이유.
조금씩 높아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맞춤 진료를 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혈압 점검은 물론 친절한 문진의 설문조사까지. 문촌마을 시니어들을 위한 왕진 시간. 과연 이들의 혈압은 괜찮을까요? 그 결과가 지금 공개됩니다.